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셀트리온 그룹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즘 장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그리고 또 지수를 추종하는 어떤 펀드나 이런 거 투자하시는 분들은 장이 잘 가고 있을 거라고, 장이 잘 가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시기 십상인데, 사실은 오르는 종목보다 내리는 종목이 더 많은 날이 계속 지속되고 있죠. 어, 심지어 그 어젠가요? 그 코스닥 같은 경우에 오른 종목보다 빠진 종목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아, 오른 종목이 더 절반밖에 안 되고 빠진 종목이 한 두 배 가까이 되는데 지수는 오르는. 이게 이제 오르는 종목은 주로, 어, 이 시장에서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대형주일 가능성이 있고, 또 떨어지는 종목들은 그야말로 좀, 어, 비중이 작은 그 중소형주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은 대형주 장세다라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지금 셀트리온 그룹주처럼 이렇게, 어, 워낙 계속 그냥 하-, 하늘로 거의 승천할 듯이 올라가는 종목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지금 장이 어떤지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좀 어렵기가 쉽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때 이렇게 사실 시장 전체적으로 장은 별로 안 좋고, 어, 소수의 대형주들이 끌고 올라가는 이런 장세에서는 사실은 가는, 어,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그런 전략이 좀 더 유효할 수도 있겠다. 근데 조금 더 멀리 내다보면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중소형주로 조금씩 이제 갈아탈 준비를 하는 거는 뭐 맞습니다만, 당분간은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좋다. 그럼 달리는 말이라는 게 뭡니까? 어, 지금 신고가 종목을, 신고가 기록을 계속 세우고 있는 종목들을 찾으면 좀 수월할 텐데, 어, 일단 신고가를 찾을 때도 지난 일 년 동안의 신고가를 찾을 거냐, 아니면 최근 삼 개월간의 신고가를 찾을 거냐, 뭐 등등의 기준점을 어디로 잡느냐가 중요할 텐데요. 저는, 어, 일단 일 년 신고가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삼 개월 신고가 역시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지금, 어, 최근 삼 개월간 가장 주가가 잘 가고 있는 가장 핫한 종목들이기도 하고, 또, 어, 이제 다음 분기, 그러니까 지금 삼 분기마다 실적이 나오고 그 기업의 가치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음, 다음 분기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그야말로 시장 주도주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들을 좀 살펴보자. 이런 차원으로 좀 최근에, 어, 제가 몇 달, 몇 주, 얼마 됐죠? 지금 계속 신고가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도 역시 육십 일 신고가를 먼저 올려드리고, 음, 이백사십 일 신고가, 그러니까 일 년 신고가 종목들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육백 일, 아니, 육십 일 신고가를 새로 쓰고 있는 종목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알모터스, 기아차, 한화손해보험, 동아쏘시오홀딩스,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건설, 현대차증권, 디아이동일, 대한제당, 대림건설, 신풍제지, 현대제철, 동방, 현대비엔지스틸, 한신공영, 롯데칠성, 현대차, 포스코, 삼영전자, 풍산홀딩스, 삼성전자, 엔에이치투자증권, 동부건설, 지에스건설, 한일현대시멘트, 미래에셋대우, 에이케이홀딩스, 한국특수형강, 선도전기, 국도화학, 엔아이스틸, 문배철강, 한미사이언스, 심팩, 삼성중공업, 현대미포조선, 엘지이노텍, 대창, 계룡건설, 대영포장, 금강공업, 에이엔피, 삼성증권, 한세예스이십사홀딩스, 위스컴, 디씨엠, 이구산업, 케이티, 케이티비투자증권, 롯데관광개발, 황금에스티, 에스케이, 한국토지신탁, 키움증권, 대우조선해양, 대우건설, 엘지화학, 현대홈쇼핑, 종근당바이오, 셀트리온, 한세엠케이, 하이스틸, 유니퀘스트, 에이치에스디엔진, 대한제강, 제주항공, 동성코퍼레이션, 풍산, 지케이엘, 한전산업, 아세아시멘트, 서연이화, 만도, 삼성바이오로직스, 경보제약, 진에어, 케이씨텍, 한일시멘트, 자이에스앤디, 두산솔루스, 삼천당제약, 창해에탄올, 푸드웰, 영신금속, 오리콤, 모베이스전자, 동원개발, 삼현철강, 케이씨씨건설, 씨엔에이치, 동일철강, 유성티엔에스, 동신건설, 광진실업, 피에스케이홀딩스, 비트컴퓨터, 글로스퍼랩스, 티비씨, 해성산업, 솔본, 금화피에스씨, 한국패키지, 삼표시멘트, 현대통신, 경남스틸, 인바디, 에이치케이, 이스트소프트, 엔피케이, 프리엠스, 예스이십사, 이렌텍, 엑스아이엔씨, 맥아이씨에스, 엠게임, 국일신동, 서울옥션, 휴비츠, 파커스, 하츠, 이씨에스, 아스트, 도이치모터스, 셀트리온제약, 아미노로직스, 원익큐엔씨, 컴투스, 투비소프트, 인콘, 비에이치아이, 팅크웨어, 루트로닉, 켐트로닉스, 코세스, 광진윈텍, 셀트리온헬스케어, 엑시콘, 빅솔론, 서원인텍, 세운메디칼, 미래에셋벤처투자, 인화정공, 어보브반도체, 디와이피엔에프, 어, 실리콘웍스, 동일금속, 엠에스오토텍, 피제이메탈, 대한과학, 녹십자랩셀, 마이크로프렌드, 아이큐어, 코미코, 디바이스 이엔지, 인텔리안테크, 데브시스터즈, 디지캡, 케어젠, 엠피한강, 넷게임즈, 올릭스, 아우딘퓨처스, 에스티팜, 원익 아이피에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올리패스, 이노테라피, 레이크머티리얼즈, 대유, 그 다음에 에스씨엠 생명과학, 더블유에스아이, 엔바이오니아 이렇게 있었고요. 자, 그리고, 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만 전체 종목을 생각하면 지금 한 백, 수, 백 몇십 종목 정도 되죠. 그리고 이백사십 일, 일 년, 지난 일 년 신고가 갱신하는 종목은, 어, 지금 방금 소개해드린 육십 일 신고가보다 절반 이하입니다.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케이알모터스, 기아차, 한화손해보험, 동아쏘시오홀딩스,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증권, 디아이동일, 대한제당, 신풍제지, 현대제철, 현대비엔지스틸, 한신공영, 현대차, 포스코, 삼영전자, 삼성전자, 동부건설, 지에스건설, 미래에셋대우, 한국특수형강, 국도화학, 엔아이스틸, 문배철강, 한미사이언스, 현대미포조선, 대영포장, 금강공업, 삼성증권, 한세예스이십사홀딩스, 이구산업, 케이티비투자증권, 황금에스티, 키움증권, 엘지화학, 종근당바이오, 셀트리온, 유니퀘스트, 에이치에스디엔진, 대한제강, 풍산, 한전산업, 아세아시멘트, 서연이화, 만도, 경보제약, 케이씨텍, 한일시멘트, 자이에스앤디, 두산솔루스, 삼천당제약, 영신금속, 오리콤, 모베이스전자, 동원개발, 삼현철강, 동일철강, 글로스퍼랩스, 솔본, 한국패키지, 삼표시멘트, 경남스틸, 에이치케이, 이스트소프트, 예스이십사, 이랜텍, 엠게임, 서울옥션, 파커스, 셀트리온제약, 원익큐엔씨, 컴투스, 투비소프트, 팅크웨어, 루트로닉, 켐트로닉스, 광진윈텍, 셀트리온헬스케어, 엑시콘, 세운메디칼, 미래에셋벤처투자, 어보브 반도체, 실리콘웍스, 엠에스오토텍, 대한과학, 녹십자랩셀, 아이큐어, 코미코, 디바이스 이엔지, 데브시스터즈, 엠피한강, 올릭스, 에스티팜, 원익 아이피에스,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이노테라피, 레이크머티리얼즈, 더블유에스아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빨리 읽어드렸는데요. 어, 대충 제가 지금 봐도, 어, 굉장히 지금 그 종목들이 막 보입니다. 어, 철강주라든가, 그 다음에 건설주라든가, 시멘트주, 그리고 뭐 제지, 그죠? 그리고 어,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몇, 몇 종목 있었고, 그 다음에 파이브지, 그 다음에 그 지금 전기전자 반도체 쪽도 좀 많이 보이고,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 구-, 우리 증시를 이끌고 가고 있는, 그러니까, 어, 주, 주가가 오르는 종목들보다 떨어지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어떻게 보면 하락해야 하는 하향 장세에서 주가 지수를 끌어올리고 이, 있는, 그러니까 강하게 상승하면서 주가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들은, 어, 아주 유망한 뭐 자동차라든가 또 철강, 시멘트, 아까 건설 이런 종목들, 증권 뭐 많, 많이 있잖아요. 특정 업종에 치우쳐 있잖아요. 자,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그 우리가 경기 민감주 또는 어떤 경기에 어떤 선반영하는 그런 종목들 중에 못 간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못 가, 못 오르, 못 오른, 지금 안 오르고 있는 종목군도 있고 종목들도 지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오늘, 오늘 하루 종일 지금 여러 개 찾으면서 이제 알-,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들을, 이 영상을 지금 만들어 드리면서도 상당히, 어, 좀 재미있는 어떤 현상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더 지켜보면서, 어, 제가 말씀드렸던 그, 그러니까 포스트 코로나의 종목으로 혹시 분산 투자를 좀 계획하시거나 그러면 그런 종목들을 좀 유심히 들여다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오늘 알려드린, 오늘 올려드린 여러 종목들, 그 아침부터 올려드렸던 그 종목들이 상당히 좋은 힌트가 되, 되겠다. 그리고 좀, 어, 어떤 내공이 좀 있으시거나 눈치가 좀 빠르신 분이거나 평소에 여, 이것저것 관심을 많이, 어, 두고 분산시켜 두고 계셨던 투자자들께서는 어, 이거 굉장히 그 좋은데 하면서 아마, 어, 종목을 좀 찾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뭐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원래 이제 좀 다른 거를 하려고 하다가 다른 일이 좀 중간에 있어가지고, 어, 오늘은 이렇게 종목 소개하는 걸로만 골라서 올려드렸는데요. 원래 내일 올려드리려고 했다가 오늘 마저 올려드리고 내일은 조금 분석해야 되는, 어, 영상을 좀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더 이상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어, 주말 저녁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